안녕하세요. 소상공인을 유니콘으로 부자비즈 골목길 장사일기입니다. 오늘 소개할 사례는 이천이십사 년 스마트 상점 기술 보급 사업 우수 사례인 조가네 갑오징어 방배 카페 거리점입니다. 고깃집, 카페 등 많은 외식업종이 모여있는 방배 카페 거리 골목. 그곳에 조가네 갑오징어 방배 카페 거리점이 있습니다. 이곳은 갑오징어 전문점입니다. 티비에도 소개되고 유명 연예인들의 단골 맛집이기도 합니다. 올해 육십삼 세인 신동훈 사장은 이천십팔 년에 식당을 인수해 육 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주문해드릴까요?
인수 비용은 총 일억 육천만 원 정도가 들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매출이 절반 정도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십삼 년도부터 코로나 다시 끝나고 다시 시작해서 이제 그 저희들 매출이 다시 시-, 올라가기 시작해서 지금은 정상적으로, 어, 올라가 있습니다.
현재 조가네 갑오징어는 연간 육억 오천만 원대의 매출을 올립니다. 월 순수익은 천오백만 원입니다. 기업에 다녔더라면 이미 은퇴했을 나이지만 이렇게 고수익을 올리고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첫째, 질 좋은 식재료 사용입니다. 조가네 갑오징어 방배 카페 거리점은 프랜차이즈 가맹점입니다. 가맹본사가 식재료를 관리하지만 오징어와 소스를 제외하고 나머지 식재료는 자율적으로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갑오징어 요리는 고춧가루가 좌우합니다. 신사장은 맛을 위해서 고향인 전남 고흥에서 지인이 직접 농사지은 고춧가루를 받아서 씁니다. 칼칼한 맛과 감칠맛이 특징입니다. 둘째, 직접 담그는 김치입니다. 자체 개발한 레시피로 직접 담그는 김치는 고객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예, 아무리 바빠도 깍두기하고 동치미만큼은, 예, 우리만의 레시피대로 직접 제가 담습니다. 김치는 한식당의 얼굴이라고 생각합니다.
셋째, 매장의 스마트화입니다. 성공한 맛집 사장에게도 고민이 있습니다. 오징어 전문점이다 보니 아무리 닦고 청소를 해도 오징어 비린내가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징어 냄새가 사라졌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중소벤처기업부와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추진하는 스마트 상점 기술 보급 사업에 선정돼서 해충 살균 소독기를 들여놓았습니다. 가습기처럼 물을 부어 놓으면 연기가 나와서 소독 살균이 됩니다. 이 기계를 설치한 후 오징어 냄새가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덕분에 매장은 쾌적해졌습니다. 기기 작동법도 편리하고 휴대폰으로 타임 설정도 할 수 있습니다. 바퀴벌레나 작은 날벌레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디지털 사이니지도 두 대 도입했습니다. 메뉴 사진과 영상을 게시하니 홍보 효과도 극대화되었습니다. 휴대폰으로 사진과 영상을 손쉽게 업로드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해충 살균 소독기와 사이니지 합쳐서 팔백십사만 원이고요. 자부담금 삼백사십오만 원을 냈습니다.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우리 가게에 와서 신기해하기도 하고 구경도 하고 갑니다. 만족도가 높아서 내년에도 다른 기기를 도입해 볼 생각입니다.
넷째, 한 박자 늦은 가격 인상입니다. 갑오징어 요리를 판매하는 곳은 많지 않습니다. 갑오징어는 인도네시아나 베트남 쪽에서 수입을 해옵니다. 오징어 가격이 올라가면 가맹점별로 가격을 인상합니다. 그런데 신동훈 사장은 다른 매장들이 인상하고 육 개월 뒤에 가격을 올립니다.
우리 가게 재방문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꾸준히 찾아주신 단골 손님들께 정말 미안해서 제가 쉽게 가격을 올릴 수가 없었습니다.
다섯째, 넓은 주차장입니다. 신사장의 식당에는 방배 카페 골목에서는 유일하게 전용인 대형 주차장이 있습니다. 차가 여덟 대에서 열 대까지 들어갑니다. 조가네 갑오징어와 같은 맛집이나 일품 요리를 즐기는 한식 전문 매장에는 주차 공간이 중요합니다. 신사장의 식당에 오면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섯째, 디테일한 서비스입니다. 신사장은 가게에 수족관을 설치했습니다. 수족관은 시각적인 즐거움을 줍니다. 물고기를 분양해서 고객에게 서비스로 주기도 합니다. 어린이 고객들이 아주 좋아합니다. 이런 디테일한 서비스는 단골 고객과 충성 고객 유입에 도움이 됩니다. 일곱째, 적극적인 온라인 홍보입니다. 신사장은 바쁜 가운데서도 고객들이 작성한 리뷰에 꼬박꼬박 댓글을 답니다.
요즘 고객들은 검색해서 리뷰를 보고 찾아오는 손님들이 많습니다. 댓글을 다는 것은 홍보의 효과도 있지만 리뷰를 달아준 고객에 대한 감사의 표현입니다.
신동훈 사장은 요즘 드럼을 배우고 있습니다. 드럼을 치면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활력도 생깁니다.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신동훈 사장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방배 카페 골목의 상인회장을 맡았습니다. 지금은 그만뒀지만 요즘도 그는 주변 소상공인들과 교류를 많이 합니다. 상생하는 사업가가 되는 것, 그것이 신동훈 사장의 바람입니다.